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죠? 사실 저희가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 좋은 소식은 그래도 종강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지. 하지만 저는 지금 당장 몇 시간 뒤에 시험이 있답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에 어떻게 어디서 공부를 하고 또 시험을 어떤 식으로 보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앞으로 사 일 동안 저희의 시험 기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크게 재미는 없을 겁니다. 왜냐면 정말 공부만 해야 돼요. 지금 너무 상황이 시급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일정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당장 몇 시간 뒤에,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시험이 하나 있어요. 중국어 시험이 하나 있어서 지금 바로 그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고, 오늘은 시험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 시험이 끝나고 오후에는 에세이를 써야 됩니다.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저는 시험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 저희 시험 기간 브이로그 질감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시험 전날이지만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회사를 가고 있어요. 나는 내일 시험인데 지금 내 앞가림도 못하면서 뭘 하고 있는 것인가. 어, 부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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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영상 찍고 있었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웃겨. 표정이 뭐.
아, 개 놀랐어, 근데.
<laughs>
어,
왜 다 이 티셔츠 입고 있어요? 안녕.
촬영했거든, 촬영.
아, 안녕. <laughs> 갑자기 가는 길에 옛날 피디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원래 보통 촬영하면은 머리도 엄청 예쁘게 하고 옷도 엄청 예쁘게 입거든. 근데 <laughs> 오늘 촬영 끝나고 바로 또 집에 가서 공부를 해서 오늘 진짜 밤을 새야 되기 때문에 이러고 있어요. 후리후리 그 자체. 이거 뭐야? 완전히 고등학생이잖아. 안녕, 안녕, 안녕. 왜 아무도 없지? 짜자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음침하게 생겼지? 무슨 일이지? 시험 기간이라 그런가? <laughs>
저는 지금 중국어 시험 준비를 이제 막 하려고 하는데 짬내서 일단 이게 어떤 시험이냐면 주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랜덤으로 주제 하나를 뽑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스피치를 하는 아니면 교수님과 대화를 하는, 회화를 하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강의 시간에 배웠던 주제에 대한 예상 답안, 스피치를 해야 되니까 대충 이렇게 글을 써보고 말을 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걸 어제 하다가 잠들어서 아침에 아, 몇 시 일어났지? 다섯 시인가 여섯 시 일어나서 엄청 급하게 썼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연습해봐야 돼요. 去年我生日的时候，在我家开了生日晚会，对我，对我非常可爱。他的脸圆圆的，眼睛大大的，鼻子高高的。 지금 시간이 돼서 저는 시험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시험을 끝내고 와가지고 간단하게 간식을 먹을 거예요. 짜자잔, 그릭 요거트. 이거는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릭 요거트는 매일매일 먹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오늘 제 첫 끼기 때문에 아침부터 시험 준비하느라 밥을 못 먹어가지고 꿀을 넣어서 먹거나 아니면 잼을 넣어서 먹어요. 제가 또 지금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험 기간 때 운동을 못 가가지고 식단 관리라도 좀 하자 싶어서 칼로리가 낮은 잼을 샀습니다. 뭔가 이렇게라도 하면 그나마 좀 덜 양심에 찔리는 기-, 느낌이란 말이지. 아, 별거 없어요. 근데 아, 음, 저는 이거 먹으면서 자료조사를 해야겠어요. 에세이를 쓰려면 논문 같은 것도 많이 찾아봐야 되고. 아무튼 클리어. 아, 뭐 더 먹을 게 없을까? 음. 원래 시험 기간에는 어? 라면 먹고 치킨도 시켜 먹고 막 그래야 되는 건데.
제가 오늘 시간이 떠가지고 좀 일찍 왔거든요, 촬영장에. 일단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내일 시험이어가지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기 옆 스튜디오에서 지금 두니 오빠가 촬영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시끄럽네요.
안녕. <laughs> 오늘, 오늘 좀 이상하네.
나 머리 잘못
<laughs> 좀 이상하네. 머리가 약간 세기말인데.
아니 잘못됐어.
음, 저런. 안녕. <laughs> 분량 챙겼다. 이야, 우야호. <laughs> 따단딴따단.
저 나와요? 안녕.
얄루. 와후. 끝. 저희 라이브 스터디는 열한 시에 끝나면은 막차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택시를 잡아주십니다. 근데 택시가 안 왔어. 무슨 일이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Day two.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목소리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틀째입니다. 시험 기간인데 왜 화장을 했냐고요? 왜냐면 오늘은 가공을 하러 나갈 거기 때문이죠. 시험 기간 돼서 너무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몸이 너무 노곤하고 답답하고 막 그래가지고 외출을 해야겠어요. 좀 리프레시 할 겸 나가서 카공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단 어제 쓰다만 에세이를 다 써야 돼요. 왜냐면 오늘 이따가 저녁 아홉 시에 팀플 회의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회의를 하기 전까지 제가 맡은 분량을 다 써놔야 합니다. 그리고 에세이 마저 다 쓰고 내일 또 파이썬 시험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카페를 가는 길입니다. 약간 너무 집에서만 공부를 하다 보면 집중도 안 될 때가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카페에 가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 아홉 시 반에 대면 시험이 있어가지고 지금 후딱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한 손에 필기를 들고 갑니다. 근데 얼굴이 왜 이러지? 사고다. 시험 망할 것 같아요. 몰라. 안녕. 시험 보고 올게요. 안녕.
Two thousand years later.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잠을 하나도 못 잤더니 오늘 하루 종일 졸았어요. 그래도 내일 모레 또 시험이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도 잘 수 없습니다. 짠! 꼬막 비빔밥, 육회 비빔밥, 짜자잔. 음, 맛있겠다. 얄로.
전 이제 씻고 왔고요. 이제 곧 이따가 팀플 회의가 있어서 팀플을 후딱 끝내고 오늘까지 이제 최종 에세이를 작성을 하면 이제 하나는 끝이 납니다. 사실 내일 또 시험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 시험 공부를 해야 돼요. 사실 공부를 거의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을 새야 합니다. 후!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내일 시험이 끝나면 이번 주는 끝이에요, 일단. 제가 사실 진짜 종강은 다음 주긴 한데 다음 주 수요일에 다 몰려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만 버티면은 시간이 어느 정도 남으니까 당장 이제 급한 불은 끄고 보자 이거지. 어? 무슨 말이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지금 팀 회의를 딱 하고 밤새서 공부 좀 하고 잘 수 있을까? 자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한 요런 식으로 구글 드라이브를 같이 공유를 해서 자료 조사한 거나 드래프트로 작성한 것들 몇 개를 이렇게 올려놨고요. 제가 맡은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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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슉슉슉슉슉슉슉슉 적어놨습니다.
Day three.
여러분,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빨리 끝내고 싶다. 근데 충격적인 게 제가 지금 깨달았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까지 과제가 하나 있더라고요. 왜 어째서 시험이랑 과제를 같은 날에 내주시는 거지? 응? 아휴. 그래서 시험 후딱 보고 나 저녁에 과외를 가야 돼서 그 전에 시험 보자마자 아마 과제를 해서 제출을 하고 나가야겠네요. 아, 으, 아, 너무 싫다. 어떡해. 저 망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떡하지? 진짜 제 학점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시험을 다 보고 왔어요. 시험은 네, 할 말이 없네요. 몰라 몰라. 이미 끝난 거는 여러분 후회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뭐 이 시험이 뭐 전부인 것도 아니고 다음에 잘 보면 되는 거고, 사실 다음은 없긴 하지만 이 기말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아, 뭐, 뭐 너무 망한 것 같다 싶으면 뭐 죄송하기라도 하지 뭐. 얘가 내 인생을 결정해주는 것도 아닌데 이것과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어, 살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도 너무 시험 성적에 연연해 하지 마세요. 잘 보면 잘 본 거고 못 보면은 뭐 못 본 거지. 다음은 잘하면 되지. 이 과목을 버렸으니 다른 과목이라도 살리자라는 마인드로 다음 시험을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튼 저는 이제 과제까지 제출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과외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할로.
보다 훨씬
집에 간다.
있습니다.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나는 너에게 무엇을 해주고 싶고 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꿈꿀 수 있다.
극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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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
그리고 무엇이 닥쳐와도 두렵지 않다.
무엇이 닥쳐와도 두렵지 않아.
이 무엇이 무엇이.
Day four.
얄로! 오늘은 넷째 날인데요. 저는 일단 이번 주 시험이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에 시험 하나 그리고 에세이 두 개가 남아있어요. 그래도 좀 중간에 주말도 껴있고 시간이 조금 여유로우니까 카페 가서 친구랑 같이 공부를 하려고 해요. 지금 약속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듬이. 예전에 이런 앞머리를 어떻게 만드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그냥 이걸로 말아줍니다. 조금 큰 걸로. 약간 티엠아이였나? 그러면 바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사실 오늘 사실 영상 찍는 날이 아닌데 지금 제가 왜 <laughs> 이렇게 갑자기 찍고 있냐면요, 마지막 사 일째를 찍는데 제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집에 가가지고 잠든 거예요. 잠들었는데 그냥 그날 <laughs> 찍은 영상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뭔가 좀 사람 얼굴 같죠? <laughs> 아 정말 이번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물론 이거 제가 벼락, 벼락치기래? 벼락치기 해가지고 그런 거긴 하지만 아무튼 진짜 제가 그 마지막 사 일째 날 잠들고 나서 그 다음 날은 전공시험 전날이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걸 끝나자마자 밤을 샜는데 그러고 나서 잘 수가 없었어요. 그 다음 날은 교양시험이었고 그거는 사백 페이지를 암기하는 <laughs> 어마무시한 교양이었기 때문에 그날도 밤을 샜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가가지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빠랑 로제 떡볶이를 먹고 바로 잠들었는데 열두 시간을 <laughs> 잔 거예요. 로제 떡볶이 먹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팅팅 부었습니다. 아이고 현타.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시험을 총 네 개를 본 상황이고 아직도 그런데 한 개가 남았어요. 과제 하나 남았고 레포트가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네 그렇고요. 진짜 근데 이번에 정말 열심히 촬영을 해보고 싶었는데 저희가 이제 삼 학년이기도 하고 전공 수업도 많고 채연이랑 막 아, 잘 찍어보자 잘 찍어보자 했는데 둘 다 너무 정신없고 너무 바빠가지고 공부하다가 아, 아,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해가지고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께 저희의 시험 기간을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아쉽지만 여러분 잘 봐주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험 결과는 이번에 역대급으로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학점 공개 어림도 없지. <laughs> 물어보지 마세요. 쉿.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뭔가 아직 시험 기간이실 것 같은데 헤헤 메롱. <laughs> 시험 열심히 보세요, 여러분. 알겠죠? 안녕. 시험 기간 화이팅 하세요. 안녕.